푸조의 신형 오백팔이 공개됐다. 푸조는 이십일일 현지 시각 신형 오백팔의 공식 이미지를 온라인을 통해 선보였다. 차세대 푸조 오백팔은 다음 달 열리는 이천십팔 제네바 모터쇼에서 데뷔할 예정이다. 신형 오백팔은 작년 이천십칠 제네바 모터쇼를 통해 선보여진 푸조 인스팅트 콘셉트, Instinct concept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됐으며, 더욱 낮아진 루프라인과 슬림한 헤드램프로 날카롭고 공격적인 이미지를 연출한다. 신형 오백팔 전장은 기존 대비 팔십 밀리미터 짧아진 사천칠백오십 밀리미터, 전고는 육십 밀리미터가량 줄어든 천사백 밀리미터를 기록하며, 트렁크 용량은 사백팔십칠로 이 열 시트 폴딩 시 천오백삼십칠까지 확대돼 여유로운 수납 공간을 제공한다. 신형 오백팔은 피에스에이 에이엠피 플랫폼을 바탕으로 제작됐으며, 기존 대비 무게는 칠십 킬로그램 정도 줄었다. 엔진은 백칠십칠 마력과 이백이십이 마력을 내는 이 종의 가솔린 엔진과 삼 종의 디젤 엔진으로 구성된다. 디젤 엔진의 경우 최고 출력은 각각 백이십팔 마력, 백오십팔 마력, 백칠십육 마력을 발휘하며, 백이십팔 마력 디젤 엔진에는 육 단 수동 변속기를 선택할 수 있고 외전 라인업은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된다. 다양한 주행 보조 시스템도 대거 적용됐다. 신형 오백팔에 적용된 주행 보조 기술은 stop and go 기능이 포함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긴급 제동 시스템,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운전자 주의 경고, 하이 빔 보조 등으로 구성되며, 특히 야간 주행 등을 포함한 전방 시야 확보가 어려운 상황에서 보행자 등을 감지해주는 night vision 시스템, Night Vision System, 이 세그먼트 최초로 적용된다. 푸조는 에스유브이 라인업을 적극 강화하는 한편 신형 오백팔을 통해 중형 세단 시장에서도 입지를 공고히 한다는 전략이다. 푸조 오백팔은 브랜드 플래그십 모델로 포지셔닝하며 시장에서는 폭스바겐 파사트, 포드 몬데오 등과 경쟁한다.
한편 신형 오백팔은 다음 달 이천십팔 제네바 모터쇼에서 처음 공개된 이후 올해 하반기 국내 시장에 출시될 예정이다. 푸조는 또 올해 말 신형 오백팔 라인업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추가할 계획이다.